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문철입니다. 자, 이번 영상 대한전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만 오천사백 원 위치하면서 지금 육십일선에 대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반등을 보이려는 매수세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지속적인 낙폭 흐름을 제한시키는 자리가 지금 만 오천 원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면서 지금 대한전선을 보유하고 계시는 많은 주주 여러분들은 지속적인 낙폭 흐름 때문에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점을 이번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히든 종목까지 넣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나서 종목 받아가신 다음에 당장 내일부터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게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대한전선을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 여러분들과 주문철 다 같이 한번 화이팅 하자는 의미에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대한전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만 오천사백 원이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자금을 써서 들어 올린 구간을 정확하게 받쳐주고 있죠. 그러니까 주가를 방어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가가 방어가 되고 있다라는 건 철저하게 지금의 대한전선의 주가가 관리가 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 관리가 되고 있다라는 건 무슨 말입니까? 아직까지 철저한 계획하에 지금의 주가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이다. 따라서 저점 대비해서 충분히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이 들지만 아직까지 저점에 대한 매수 대기 물량이 남아있는 만큼 어떻게 될 거다? 물량을 장악하려는 어떠한 주체가 있기 때문에 개인들의 패닉셀을 연출시키고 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지금 매도하면 결국 이 물량은 이 주체에게, 그러니까 세력들에게 넘어가는 꼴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주체, 이 세력들은 왜 매수를 대기하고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매도하는 이 물량을 그대로 받아먹은 다음에 이 도착지까지, 목적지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거기 때문에 개인들의 비중을 최대한으로 낮추는 겁니다. 그래야 자금을 덜 들여가면서 주가를 관리하고 계획하에 얘네들이 만들어 놓은 시나리오대로 주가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개인들의 비중을 최소한으로 만들어 놓고 대한전선의 상승 임펄스를 만들어내기 위한 원형 패턴의 상승 국면 초기 자리를 만들고 있는 거다. 따라서 지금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나서 지금 이렇게 오버슈팅이 나왔을 때 어떻게 됐어요? 당연히 과매수 구간에 따른 차익 실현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상승에 대한 지지 라인을 정확하게 지켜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육십일선이 어떻게 보면 세력들의 작전 개시하는 신호탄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이렇게 육십일선만 터치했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는 형태를 띠고 있는 만큼 아직까지 거래량이 나오고 있지 않음에도 추세가 지켜지고 있다 보니, 자, 이러한 내용들은 시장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을 하죠. 자, 그래서 지금 이 대한전선이 어떠한 가치에 대해서 떨어진 게 아니고 어떠한 평가에 대한 부분이 잘못된 게 아니라 어떠한 악재가 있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조정이 나온다라는 건 우리는 전부 다 매수 타이밍으로 가져가야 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따라서 지금의 상단 구간에서 변동성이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지만 지금의 박스권의 중심선을 그려봤을 때 지금 차트가 어디에서 놀고 있습니까? 하단 구간에서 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고점에서부터 지속적인 낙폭 흐름 이후에 하단 구간에서 변동성이 생긴다는 건 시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내용으로 해석을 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지속적인 매도세가 연출이 되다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매도를 하는 주체가 이제 매수하는 구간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가 버티고 있다라는 거죠. 자, 따라서 지금 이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다시 한번 우리가 제이의 매도가를 설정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우리가 저점에서 박스권을 그려놓고 나서 다시 한번 이 고점부터 다음의 고점까지 박스권을 그려보면 이 A라는 값이 똑같이 적용한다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볼 수가 있으십니다. 자, 따라서 다음 고점은 어디 있느냐? 자, 우리가 파악을 해보면 분명히 삼만 원 이상이라고 체크해 볼 수가 있겠죠. 자, 따라서 지금 만 오천사백 원에 내가 매수를 한다면 앞으로 두 배의 수익이 날 때까지 지속적인 홀딩을 하다가 매도가를 여러분들께서 적절하게 챙겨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두 배 이상 갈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기에는 어떻게 보면 시장에 대한 부분과 수요에 대한 부분, 그리고 지금 이 대한전선에 대한 기대감이 사그라들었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이 뒷받침이 안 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지속적인 상승 임펄스를 나와주기 위해서는 아직까지는 조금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점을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지금의 대한전선이 지금 이십사 년도에 뭐가 오르고 있습니까? 에이아이가 전부 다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십삼 년도에는 지금 이차 전지가 전부 다 올랐던 만큼 이십사 년도에는 에이아이가 떠오르면서 그 대장 역할을 누가 할 것이다? 대한전선이 할 것이다 라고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따라서 아직까지 고점에, 그러니까 목적지에 도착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 물량을 장악하려는 어떠한 주체의 형태를 보이고 있는 것이고, 미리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장악하고 있는 이러한 패턴을 전부 다 흔적을 남겨놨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계속 물량을 확보를 해놨고, 그랬기 때문에 지금의 상단 구간에서 이만큼의 흔들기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미리 저점에서 물량을 장악해 놓은 어떠한 주체가 있기 때문에 절대 흔들리면 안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우리가 만 오천 원이라는 주가를 방어를 해주고 있을 때, 지금 어떠한 악재가 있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지고 있을 때 우리는 매수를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대한전선이 갖고 있는 어떠한 기술력이라든지 아니면 전망과 모멘텀, 그리고 시장에 대한 영향과 수급에 대한 부분까지 전부 다 계산을 해서 여러분들께 타점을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전 영상부터 저한테 대한이라고 남기신 분들, 제가 삼월 말부터 뭐라 그랬습니까? 지금 이 구간에서 만원 부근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 다음 지금 이렇게 추세선을 그려봤을 때 이렇게 오버슈팅이 나오는 구간에서 당연히 매도를 해야겠죠. 자, 이런 차익 실현에 따른 매물 출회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 당시에 우리가 일단 내 돈부터 챙기고 나서 다시 한번 눌림목 나오면 그때 매매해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 원에 매집을 했다가 이만 원에 매도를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재매집을 어디에서 할 거다? 만 오천 원에서 할 거다. 자, 그렇지만 다음 목표가 우리가 어떻게 설정해야 됩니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만 원이라는 이 목표가를 설정할 수는 있겠지만 이 삼만 원까지 도착하기까지 굉장히 험난한 시간이 될 겁니다. 왜? 이미 충분히 저점에서부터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이 상단 구간에서 발생되는 변동성을 우리가 미리 예측을 해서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까지 계산했을 때 우리가 중간중간 일 차 매수, 일 차 매도, 이 차 매수, 이 차 매도, 자, 이런 식으로 차수를 부여해가면서까지 N자형 파동의 수익을 전부 다 우리의 수익으로 챙겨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떠한 기준을 가져가면서 지금의 대한전선을 매매를 해야 되는지, 내가 타점에 대해서 조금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대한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디로? 상단에 적혀있는 번호 공일공 오공칠삼 팔오육팔 번. 자, 이쪽으로 전부 다 그냥 간단하게 대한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주시면 여러분들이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수익을 볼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떠한 기준을 근거해서 매매를 이어나가셔야 되는지, 이러한 타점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무상으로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제가 대한전선을 여러분들이랑 똑같이 매매를 하고 있는 투자자의 입장에서 제가 분석을 한 거기 때문에 분명히 공유만 받으셔도 여러분들의 참고자료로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제 수익을 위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고 브리핑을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공유만 드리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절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공일공 오공칠삼 팔오육팔 번으로 대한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전부 다 매매에 대한 타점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가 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이십사 년 일억 투자금 만들기 한번 진행해볼까 합니다. 자, 현재 주식장에서 손실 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요. 한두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최대한 만족하실 수 있을 만큼 제가 타점 안내 드릴 거니까 타점 공유는 무조건 무상으로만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편하게 들어오셔서 관망부터 해보셔도 괜찮다는 점 미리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백문이 불여 일견입니다. 제가 아무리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타점 안내를 드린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실질적인 타점을 잡아가시지 못한다면 결국 저는 아무런 도움 안 되는 유튜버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관망부터 해보시다가 믿음이 형성되고 실력이 입증되는 그 시점부터 여러분들이 소소하게 담아가셔도 괜찮다라는 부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포트 구성은 이미 끝났고요. 이미 수면 위로 올라와 있는 종목들은 전부 다 배제했습니다. 배제했고 여러분들은 남들보다 미리 저점에서 매집해놨다가 나중에 슈팅 나오고 나면 상단 구간에서 편하게 매도할 수 있는 이러한 차트로 전부 다 구성을 해놨으니까 혹시라도 단기적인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저는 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일억 투자금 만들기를 제가 매년마다 하고 있어요. 올해만 하는 게 아니라 매년마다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이벤트가 누구를 위한 이벤트입니까? 저를 위한 이벤트가 아니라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어, 이벤트잖아요. 그죠? 근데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진짜 여러분들도 공감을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놀라울 정도로 장중에 대응이 안 되십니다. 그래서 그냥 미리 저점에서 매집해놨다가 나중에 어 중간중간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릴 거예요. 어 아시겠지만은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간중간 계속 브리핑 드릴 거고 나중에 수면 위로 올라왔을 때 편한 구간에서 횡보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 편하게 매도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가지고 안내 드릴 거니까 보편적으로는 일, 이 주 정도 보유한다고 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입장 인원은 삼백 분까지만 딱 모시는 걸로 하고요. 제가 너무 많은 인원을 수용하기에는 이게 물리적으로 해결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기초자금은 삼백만 원으로 설정할 겁니다. 삼백만 원으로 설정해서 어, 소액 투자하시는 분들도 전부 다 환영이고요. 저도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금액 가지고 설정해놨습니다. 이미 안 쓰는 계좌에다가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어, 같은 수익률 그리고 같은 수익 금액 가져가면서 프로젝트 진행할 거니까 혹시라도 내가 삼백만 원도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투자금이잖아요. 투자금. 이 투자금은 말이에요, 제 투자를 위한 투자금을 만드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일억을 만들었다고 끝이 아니라 이 차, 삼 차 계속해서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삼백만 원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내가 지금 시드가 백만 원밖에 안 된다 혹은 뭐 오십만 원밖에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우리가 닿는 데까지 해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굳이 일억이 아니더라도 뭐 삼천만 원이든 오천만 원이든 닿는 데까지 한번 해보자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냥 편하게 소액으로도 하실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그널 공유는 문자 그리고 카카오톡, 텔레그램 이렇게까지만 딱 진행할 거고요. 문자 가능하신 분, 카카오톡, 텔레그램 가능하신 분들 전부 다 공일공 오공칠삼 팔오이팔 번으로 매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카카오톡, 텔레그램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혹시라도 내가 다음 날까지 연락 못 받았다, 다음 날, 다음 날까지 못 받으신 분들은 여러분들 이메일 주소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은 이게 가끔 가다가 스팸 분류가 돼가지고 문자를 못 받았다고 하시는 분들 가끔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메일 주소를 저한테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이메일 주소에 답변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전부 다 공일공 오공칠삼 팔오육팔 번으로 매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카카오톡, 텔레그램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고, 다음 날까지 못 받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메일 주소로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 어, 이메일 주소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처음 말씀드렸던 어, 히든 종목 안내를 드릴 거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적 수익률 천오백 퍼센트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발로 뛰면서 기업 탐방까지 다녀오면서 여러분들께 지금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종토방에서 한 번쯤 들어보셨던 이런 찌라시랑은 어, 비교가 안 되는 종목이니까 절대 걱정하실 필요도 없으실 거고요. 이 종목은 앞으로 제가 어, 유튜브에서도 다룰 생각이 없습니다. 없고 그냥 지금 현재 소통방에서만 그냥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차트는 충분히 장기화가 진행이 됐어요. 이제 슈팅 일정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대한 어, 빨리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여러분들한테 제가 아무리 이 종목들이 백날 올라간다고 떠들어대봤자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느끼시기 전까지는 하등 쓸모가 없어요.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지금 밑에 조금만 내려보면은 여기에 지금 뭐라고 적혀 있어요. 대표 매집주 한 개 대기 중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여러분들이 주식하시다가 네다섯 배 수익 보신 혹은 그 이상 수익 보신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께 무상으로 제공해드리면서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전부 다 안내 드릴 거니까 나중에 수익 난다고 한다면 그때 다시 한번 좋아요, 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의 믿음과 어, 신뢰를 쌓기 위함이니까 그냥 편하게 수익 보시면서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 차트 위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지금 국내 최고 증권사 집중 투자 매집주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지금 거래량을 보시면은 지금 이 증권사들은 이미 충분히 저점에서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점 매집을 지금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자면 일단 무상증자, 전환사채, 뭐 에이아이 반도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일단 다 아니고 삼성 지분 투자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삼성이 지분 투자한다 그러면은 이 뭐 일곱 배에서 뭐 열 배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증권사들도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거라고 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종목 받아보시는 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상단에 적혀있는 번호 공일공 오공칠삼 팔오육팔 번으로 매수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어, 목표가죠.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어, 추천에 대한 사유나 중간중간 브리핑 계속해서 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장중에 대응이 안 된다고 하시더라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공칠삼 팔오육팔 번으로 매수라고 남기셔서 꼭 히든 종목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중간중간 브리핑에 대해서는 어떻게 조금 말씀을 드릴 거냐, 그러니까 미리 좀 예를 드리자면, 자, 지금 이제 슈팅 일정까지 얼마 안 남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조만간에 찌라시가 한번 나올 겁니다. 찌라시 나올 거고 중간에 급등 한번 나오게 되면, 그러니까 실질적인 기사 내용 언론화 되기 전에 찌라시를 통해서 급등이 나온 다음에 우리는 일 차 매도를 여기서 할 거예요. 일 차 매도, 그러니까 부분 매도 할 겁니다. 부분 매도 하고 나서 이렇게 저점에서 매집된 물량 일단 일 차적으로 조정 나오게 되면 우리는 어, 눌림목 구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차 매집 들어갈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안내 드릴 거니까 중간중간 내가 어떠한 타점을 잡아가야 하느냐, 이러한 궁금증은 절대 안 찍힐 겁니다. 여러분들은 물음표 없이 그냥 느낌표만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전부 다 안내 드릴 거니까 매매에 대한 타점은 전부 다 편하게 받아볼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주변에 주식 좀 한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좀 알아봤는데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 종목 안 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지분 투자를 넘어서 인수합병까지 넘어간다라고 한다면 이게 중간 역할을 해주는 애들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증권사입니다. 증권사. 이 중간 역할을 해주는 게 있어요. A랑 B 기업이 인수합병을 한다 그러면은 이 중간 역할을 해주는 게 누구다? 증권사다. 그러면은 얘네들은 이 중간 역할을 해주고서 그걸로 끝내겠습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얘네들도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러한 내부적인 내용들을 통해서, 내부적인 소스를 통해서 어떻게든 수익을 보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러한 소스들을 통해서 미리 저점에서 매집할 수 있다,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유튜브에서 전부 다 매매 타점 잡아드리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다 맞아 떨어지지 않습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저도 여러분들 십오 년 동안 펀드 매니저로 있으면서 저도 운용사나 증권사나 제가 갖고 있는 네트워크가 전부 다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들리는 내용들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한테 싹 다 오픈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에도 굉장히 편하게 납득할 수 있는 이러한 타점을 전부 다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고, 이러한 저점 매집에 대한 타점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어, 상단에 적혀있는 번호 공일공 오공칠삼 팔오육팔 번으로 그냥 매수라고 지금 영상 보시면서 당장 남겨주시면은 이거는 제가 독단적으로 진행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바로 답장 드려요. 다음 날까지 기다리실 필요도 없습니다. 실시간으로 문자 확인하자마자 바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니까 지금 바로 공일공 오공칠삼 팔오육팔 번으로 매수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은 바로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